오늘은 에스라 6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중단됐던 성전이 다시 건축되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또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살보스내와 그의 동관들이 나와서 누가 이 성전을 건축하게 명령했느냐 하면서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 때 그렇게 했다 하니까 왕에게, 다리오 왕이 고레스 왕 때 그렇게 했다 하니까 다리오 왕에게 서신을 보내가지고 이게 사실인지 확인해 주십시오라고 총독들이 요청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그것을 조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6장 1절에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그런 고레스 왕이 내린 조서가 있는지, 성전 건축을 명령한 조서가 있는지를 찾아봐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의 겨울 궁궐 수산궁에서 아무리 찾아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찾다가 못 찾으면 아유 없네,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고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전이 다시 건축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겨울 궁궐에서, 수산궁에 있는 궁궐에서는 찾지 못했는데 2절에 보니까요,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메대도 악메다 궁궐은 여름 궁궐입니다. 왕들이 여름에 가서 쉬면서 생활하던 그 궁궐에서 이 두루마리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고레스의 칙령이 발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그랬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발견됨으로 인하여서 성전 건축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게 됩니다. 발견됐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거기에는 성전을 어떤 규모로 무슨 자재를 써서 지으라까지 세세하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게 지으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높이는 60규빗 그랬습니다.
너비가 60규빗, 너비는 3배, 높이는 2배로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게 짓도록, 웅장하게 짓도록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지금 방해하고 못 짓게 하려고 조사해 달라고 했더니 오히려 지금 경비를 다 어디서 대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왕실에서 그 경비, 성전을 건축할 경비를 다 대라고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요 기적 아닙니까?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그리고는 그 탈취해 왔던 성전의 금은 그릇들을 전부 다 돌려보내서 제자리에 두게 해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절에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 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왜 그곳을 멀리하라고 했겠습니까? 방해할까 봐서. 성전이 건축되는데 너희는 그곳에 가서 방해하지 말라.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7절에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그들의 상소를 기각하고 오히려 성전 건축을 도우라 라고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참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8절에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자, 왕실에서 나라에서 걷어들인 세금을 가지고 뭐하라요? 성전 건축을 도우라. 끊임없이 도와라. 부족하면 채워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방해하고 못 짓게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도우라는 그런 기적 같은 은혜가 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9절에요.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날마다 드리는 번제를 위해서, 소제를 위해서, 또 부어드리는 전제를 위해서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에 필요한 양식들을, 짐승들을 뭐하라요? 날마다 공급해 주라. 야, 놀라운 역사입니다. 10절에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자, 이 다리오 왕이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왕과 왕실을 위하여 날마다 뭐하게 하라요? 기도해 주라고 해라. 그러면 다리오 왕이 누구의 영향을 받았겠습니까? 다니엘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레스부터 이 다리오까지 총리 역할을 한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은근한 다니엘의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11절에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누구든지 이 명령을 어기고 성전 건축을 방해하거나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집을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신속히 행하라. 그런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13절에요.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유브라데 강 건너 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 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오히려 신속히 도와줘야 될 처지가 돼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이렇게 형통한 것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학개와 스가랴는 누구의 말씀을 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대로 따랐으므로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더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더라. 자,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붙들고 기도하고 순종하시면 하나님이 형통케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형통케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평안하고 형통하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빠른 시일 내에 끝내버렸습니다. 16년간이나 중단되었던 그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실의 도움을 받아서 다 마무리되었다는 것입니다. 15절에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그래서 16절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성전을 다 짓게 되고 기쁨으로 봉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헌 제사를 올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19절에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유월절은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해방될 날을 기념하여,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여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래서 죽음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유월절 해방되는 날을 기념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어디서 벗어나느냐? 바벨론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의 피의 은혜로 마귀에게서 해방받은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았다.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도우실 때에 은혜가 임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형통하게 됩니다.
세상은 악한 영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고 방해하려고 해오지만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할 때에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